나 존나 신나는 브금 될까? 카트라이더.
뭐?
내 음, 음악이 안 떠. 야, 음악이 안 나와.
이건 내 거.
아, 카트라이더 브금 존나 흥함. 그나저나 내 영상 안 키고 있었어.
야, 빠삐코 망치 좋냐?
야, 순아 왜 안 잡아? 아, 김레오님.
야, 빠삐코 망치 좋냐?
그냥 연망이야.
망,
그냥 연망이야, 간단히.
어?
연습망치야, 거의.
얼음이면 좀 딱딱해야 되는 거 아니?
<laughs> 야, 어그로 쩐다.
야, 렉 보소, 와.
아, 이번 판 나 영상으로 해야 되는데.
이렇게 좋은 컴에 렉이 걸리는 건 오늘 처음이네.
망했다. 아, 나 에프팔 찍고 있었구나. 스프님 비켜요. 빵! 아, 아, 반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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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샷. 아. 반샷 킬딸 보소. 아, 왜 안 되지? 됐고, 나도 좀 팡 좀 먹자고요! 팡스. 팡스, 팡스. 어. 아, 귀찮아. 아, 반샷 진짜 존나 오죠. 뭐야. 무빙.
Help! Help! 와.
아, 렉 걸렸다.
어? 뭐가?
개피다, 개피. 나이스 크리티컬. 아. 병신 새끼. 빨리빨리 팡. 팡 하나도 못 먹고 있어, 나.
내 연, 내 빠삐코 망치 한번 써볼게.
아, 럽.
얘 진짜 연습 망치야. 빠삐코 망치야.
야! 야, 스나가, 어, 오 대일 상대하는 건 말이 안 되지.
괜찮아, 이겼어, 이겼어.
개인 반사님을 해, 해 하고 난 죽고.
잠깐만. 형이랑 판캔이 목소리 안 들렸어, 브금 트니까.
오.
아, 맞을랑 말랑하다. 아, 여기 팡! 팡. 반, 에. 근데 이거 반샷 처리하는데 진짜 좋겠다. 얘 좀비에서 뛰어달리면 좋겠는데? 야, 빠피코? 어? 니네 캡샤 있어서 좋겠지. 아, 재밌겠지. 난 캡샷이 없어서.
아무 나도 좀 해를 해줄래? 제발.
찢다다가 매요. 아. 아. 아, 브금 트니까 목소리가 파묻혀가지고. 승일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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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였냐? 판케나. 그 승일이, 그 스캅디 알아? 어. 근데 걔가 안 거니까. 근데, 민,